네, 안녕하세요. 박선생티비입니다. 예, 오늘은요, 일월 십오일 오후 여덟 시에 진행됐던, 어, 스포일러 토크에 대해서 간단하게, 어, 요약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그 시간에 저보다도 더 좀 진지하게 잘 보셨을 것 같아서 따로 영상은 안 올리려고 했는데, 듣고도 헷갈리거나 잘 모르시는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좀 더 빨리 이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내용이 조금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할 테니까요. 혹시나 좀 헷갈리시거나 잘 모르겠는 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추가 설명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순서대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거기 진행자분들께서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순서대로 설명을 쭉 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자, 캡처를 해서 하나씩 올려드리는 형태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우선은 첫 번째 설명은 어, 잊혀진 섬 리뉴얼이었어요. 보시면 전용 아이템 추가로 입장 접근성 강화, 그 다음에 지역별 난이도, 신규 리워드 추가 및 조정, 필드보스 등장 방식 변경, 아스테리우스의 분노 완화 시스템 추가. 이거는 이제, 어, 대충 하면은 이제 입장할 때 좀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접근성을 좀 강화해서 뭐 주문서나 부적 같은 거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뭐 전투 지역, 사냥 지역 이제 저렙분들도 할 수 있는 거 이제 구분 좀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뭐 신규 아이템 나온다고 그랬고, 그다음에 필드보스가 등장 방식이 뭐 시간이 뭐 랜덤으로 뜨고 막 이래가지고 좀 불편함이 있었었는데 그거 개선해 준다고 그랬고요. 그다음에 뭐 아스테리오의 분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요거는 상위 분들, 그러니까 레, 거기 레이드 즐기시는 라인 분들의 얘기긴 한데, 뭐 전투하는 거에서 이제 보스방에서 전투하거나 이럴 때 바로 입장이 안 되고 뭐 오 분 뒤에 입장할 수 있게 해주고 이러면서 이렇게 좀 뭐 치열하게 전투를 하게 한다, 뭐 그런 얘기 나왔었고, 뭐 그 외에는 뭐, 예, 좀 그런 그 추가적인 설명은 그런 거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는 뭐 해보시면 알 것 같은데, 사실 저렙분들은 요거만 해당되지 않을까, 요 두 개가 해당되지 않을까 싶네요. 보스는 뭐 거의 이런 것들을 레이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라인분들 얘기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, 음, 이제 사냥터 리뉴얼 일 차예요. 여기서 뭐 중요한 점만 그냥 찍고 가면은, 저주받은 광산 이제 최고 사냥터죠. 지금 몰이 사냥하는 이제 상위 일 퍼센트 분들 한 명 뭐 최고랩들 거의 밀어주는 사냥터인데, 여기 이제 신규 보스 그 그리드킹이라고 했었나? 그게 이제 나온다고 했고, 뭐 룬성 던전에도 뭐 특정 지점에 정규 보스 나온다고 했어요. 뭐 여기 이제 원래 여기 입구에 인직이 있었고 들어가면 이제 만났었잖아요. 근데 뭐 여기서도 이제 보스가 나오는 게 아닐까. 그래서 이거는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세 번째로는 음, 자, 이제 스탯 리뉴얼. 요게 이제 좀 중요했었는데, 요거는 사실 이제 <laughs> 거기 계신 분들한테 반감을 산 게, 저도 영상을 보고 있었지만, 어, 엘릭서 또 팔아먹냐 막 이런 얘기 나오는 거. 사실 이제 엘릭서가 좀 많이 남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더 판매를 하는 것도 있고, 고래분들 남는 엘릭서를 처리해주는 개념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뭐냐면 이제 보너스 스탯, 스탯별 이제 성능 조절을 하고, 그 다음에 어, 그 뭐 있잖아요. 뭐 추타나 뭐 근거리 명중, 뭐 회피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이제 성능 조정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엘릭서 세대치를 백 렙 기준에 삼십육 개까지 올린대요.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변화를 보여주면 삼십 개거든요. 그러니까 여섯 개가 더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어, 또 뭐 있었다? 아, 맞다. 스탯 최대치가 칠십오까지 올라간대요. 그러니까 지금 백 렙 기준으로 했을 때 스탯 기준치가 지금 육십 찍잖아요. 그럼 칠십오까지 올리니까 이제 스탯 몰빵 해가지고 뭐 위즈랑 뭐 덱스만 찍는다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. 그러니까 여섯 개가 더 늘어나는 대신에 백 렙 기준으로 이걸 더 이제 좀 나눈 형태로 이제 될 것 같고요. 음, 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칠십오까지 가잖아요. 예를 들어 힘 칠십오, 덱스 칠십오까지 찍는데 지금까지는 무조건 엘릭서가 한 개씩 들어갔잖아요, 완제가. 근데 이제 한 개가 아니고 뭐 두 개 들고 뭐 세 개 들고 이렇게 이제 조정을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만큼의 또 엘릭서 찍기가 쉽지 않겠죠. 기존에 뭐 몇 개, 몇십 개 갖고 있었던 분들은 좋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만엘릭이 아니신 분들은 돈이 더 들어간다는 얘기가 맞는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판매하는 게 맞죠. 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어, 성장 메리트 개편이라고 해가지고 어, 레벨 구간별 혜택 지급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게임이나 거의 다 있는데 리니지 좀 늦게 시작한 게 맞고요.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달성하잖아요. 뭐 모든 게임에 거의 다 있거든요. 구십 레벨을 달성하고 지금 원래 저번부터 시작했는데 구십이 레벨인가 그때 구십삼 레벨까지 하면 엘릭서 뭐 완제 두 개, 세 개 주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. 그걸 조금 더 강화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아이템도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판매하는 것 같고, 그 무슨 에, 그 이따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지만 기사단 세트도 우리 칠 인첸 시키기가 힘드니까 그 뭐 아데나나 뭐 이렇게 그런 걸로 판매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것도 이제 같이 있고, 달성 레벨 메리트 강화는 뭐 대충 뭐 주는 겁니다. 그냥 레벨 업 할수록, 그러니까 레벨업 빨리 해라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랭킹 보상 개선. 이거는 뭐 바로 이해되시죠? 최초 레벨 달성했을 때 혜택 주는 거. 그러니까 뭐, 뭐 영광의 면류관인가? 그 육 개월 뭐 지급한다고 해서 뭐 백삼 레벨 먼저 찍었다, 백사 레벨 먼저 찍었다. 그러면은 이제 어, 영, 영광의 면류관 육 개월 지급해서 그 옵션이 되게 좋대요. 그래서 그 육 개월 동안 쓰게 되는 거고, 육 개월 후까지 또 레벨 계속 유지하면서 하게 하는 거죠. 백사 렙 찍고 백오 렙 찍고 해라. 그래도 네가 면류관을 계속 갖고 있는다. 뭐 이런 개념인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월드 서버랑 그 다음에 이제, 어, 인서버 그 내에서 이제 뭐 변신 버프 강화해주는 거, 뭐 일 등에서 십 층, 일 등, 십 등? 월드에서 십 등까지 개인 아지트 주고 뭐 이런 것들 얘기했었거든요. 그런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좀 정확한 건 영상 한번 더 보세요. 그리고 그 다음은 네, 플레이 편의성 개선. 요거는 뭐 아시겠지만 기뉴, 아, 기- 어, 기함, 기란 무한대전, 그리고 사냥터 몬스터 리스폰 증가. 이거는 뭐 이제 암흑룡 얘기하다 혼났잖아요. 그래서 뭐 상아탑이나 이런 것도 올려준다고 하니까 이제 뭐 한두 군데 더 해준다고 하거든요. 암흑룡하고 뭐 인터버 땅, 뭐 상아탑 이 얘기 거기서 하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리스폰 속도를 증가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적중 내성, 마법 말, 눈티스 귀걸이 팔짜리. 왜냐 반지에 비해서 팔짜리가 좀 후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 팔 세트들은 훨씬 더 좀 좋아지는 거죠. 팔 셋 이상은. 그래서 이제 아마 팔 셋 확정도 나오지 않을까. 확정은 아니겠죠. 요즘에 좀 판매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편의성 업데이트. 어, 이거는 그거잖아요. 법사 이터 데미지 증가하고 환술 포텐셜, 그러니까 액티브를 패시브로 변경해 주는 거고, 그다음에 기사단 장비 고인체인 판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런 거 하고, 그다음에 요정 속성 변경 시 비용 다각화. 이거는 뭐, 예, 몬스터 해제 모드 기능 개선. 예, 요것도 뭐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두 개는 정확한 어떤 의미인지 자, 저도 잘 모르겠는데 우선 봐, 보셔야 될 것 같고, 플레이 환경 개선. 이거는 이제 그 쫄법사 얘기 나오면서 나왔는데, 뭐 테섭이나 이런 데나 뭐 야이섭 같은 데에서 처음에 쫄법사 불법 프로그램 써가지고 힐 줘서 abusing하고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제재를 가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탐 구매 설정 바뀌었고, 랭커 도펠 변신 속도 개선해준다고 했고요. 뭐 이거는 뭐 무슨 얘기인지 대충 아시겠죠? 그렇게 진행했고, 그 다음에 네, 이제 사전 예약, 에, 어저께부터 시작을 했고요. 이제 그냥 가셔서 맨날 똑같습니다. 핸드폰 인증하시고 사전 예약하면 요거 주는데 아마 이십이일부터 다음 주부터 받게 될 것 같고요. 어, 이거 삼월 십구일까지니까 천천히 뭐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네, 뭐 이거 획득 경험치에 따른 단계별 성장 보-, 어, 성장 보상, 뭐 이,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사전 예약하고 그, 어, 엘릭서나 그런 거 있죠. 뭐 이미 엘릭서 많으신 분들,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좀 경험치 주는 개념으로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가운데 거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<laughs> 해서 얘네도 선물 뭐 주고 그다음에 항아리 주고 이렇게 하는 건데, 어, 이게 대충 설명을 들었을 때 그 무슨, 어, 고대에서 막 이벤트 사냥터 이 다음에 나오는 거 있거든요. 제가 설명드릴게요.
여기서 이제 영구성물 강화 재료 드랍을 한대요. 그러면 이제 뭐 문제 아시죠? 이제 영구성물이 계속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에서 강화 재료 드랍이 나오고, 그러니까 이제 좀 완화를 시켜주는 거죠. 뭐 아덴도 그렇고 뭐 유물도 그렇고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어, 좀 다가설 수 있게 커버를 좀 해준다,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경험치 버프 제공해주고 빠른 성장을 위해서. 그리고 이거는 뭐 레벨별마다 다르겠죠. 성장에 필요한 핵심 소모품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. 이거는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우선은 여기서 얘기 많이 했던 거는 이런 스킬 상자들을 항상 뭐 껴넣는 개념이고, 얘네들이 이제 뭐 이엑스피 많이 준다고 하는데 요런 물약들 많이 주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구십오까지 이상은 빨리빨리 찍게 해주고, 그 다음에 그 이상 분들 백 렙, 백일 렙 막 이런 것들도 이제 계속 찍을 수 있게 그런 분들도 그런 성장을 계속 지원을 해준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백사 렙, 백오 렙을 찍으려면 뭐 수억씩 들어가는데 그거를 조금이라도 좀 완화시켜줘서 이제 다 찍어라 뭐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. 이런 개념으로 이제 얘기가 나왔고, 그 다음에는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이었죠. 이제 계속 물어봤는데 거기에서 이제 얘기가 나온 것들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, 그 다음에 뭐 데스나이트 세트나 커츠 세트, 뭐 반항 세트 같은데 이제 달리기 모션 없었던 거 개선해 준다고 그랬고, 그다음에 썰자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는데 한 사월 달쯤에 이제 방지책을 좀 만들어낸다고 했어요. 그리고 포인트샵 문제에 대해서 뭐 이번에 두 배 올리고 욕을 많이 먹고 이제 뭐 더 좀 반감을 샀죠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내부 검토 중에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뭐 거기서 적혀있는 뭐 후드티 이벤트, 뭐 화살통 막 이런 것들 얘기 쭉 나왔거든요. 거기서 또 이제 중요한 얘기들 쭉 나왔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거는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큐 앤 에이 거기 영상 피니지 가셔가지고 보시면 쭉 나오고요. 저는 거기서 조금 들을만 했던 거는, 그러니까 좀 합리적이다. 유저에서 좀 유저가 얘기하기 합리적이다라고 했던 거 몇 개를 좀 뽑게 뽑는다면, 전 좀 다 봤으니까 펫은 안 된다고 그랬고요. 거기서 음, 어, 전사검사 그 클래스 rebalancing 그거 하는 거 이 분기에 준비한다고 했었고, 그 다음에 그 테섭의 불자 관련 말섬 채널 추가해준다고 했었고, 그 다음에 특가섬 얘기 나왔었고요. 그건 한번 보세요. 얘기가 많아서. 그리고 어, 캐플리샤 같은 것도 그 이벤트 통해서 좀 푼다고 했었고요. 그거는 그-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거는. 그건 좀 잘한 거예요. 캐플리샤가 좀 반감이 많기 때문에. 어, 그리고 뭐 스킬이나 이런 것들, 드랍률이나 뭐 이런 거, 그런 거 나왔었고, 사냥터 펜던트, 그 합성 펜던트 교체 안 되는 거 교체해준다고 했었고, 그리고 이제 저는 요정이기 때문에 블레싱 회복량하고 그러니까 물 요정의 메리트가 좀 떨어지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개선해 보겠다는 얘기가 나와서 좀 반가웠었고요. 뭐 각인템, 할파스 각인템 뭐 그런 거 얘기 나왔었고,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한테는 티제이 쿠폰 얘기가 마지막에 이제 안 하려고 했다고 한, 안 하려고 했다가 이제 저희가 뭐 좋아요 천 개 찍어서 해준다고 했는데 사실 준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티제이 일 분기에 원래 없었는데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하니까 어, 부위당 한 개씩 해가지고 총 열 개를 복구해준다고 지금 방송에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어, 밑에 그 직원분들한테 얘기를 해서 진행을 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번에 스포일러 토크가 이제, 어, 막을 내렸고요. 또 하나 중요한 거, 선물하기는 지금 일 분기에 없다고 얘기가 나왔으니까 보통 리니지는 사 분기로 나뉘잖아요. 삼 개월씩 해가지고. 그럼 삼월 달까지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항상 캐릭터 살 때는 선물하기 때 사라고 안전하다고 말씀드리잖아요. 그래서 너무 급하게 사서 사고 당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시면 천천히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번 스포일러 토크를 보니까 준비를 좀 했긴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다른 것보다 큐 앤 에이에서 좀 많이 들어주고 많이 읽어주는 모습이 이번에 기르타스 원정대 하면서 조금 더 소통을 조금 하려고 하는 자세가 좀 된, 돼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에서 조금 더 마음에 들었고요. 여전히 뭐 댓글을 보거나 하면 욕을 먹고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제가 즐기고 있는 게임이니까 조금 조금씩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뭐 선물하기가 사월 달에 나오던 유월 달에 나오던 언제든 나오겠지만 그때 이제 검사랑 전사 리부트 되고 뭐 신규 클래스 아직 안 나오겠죠? 뭐 그런 것까지 나오면 좋겠지만 조금 조금씩 계속 업데이트 하면서 게임이 좀 더 재밌어지고 지금처럼 조금 조금씩 더 베푸는 그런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